여보, 저 차 좀 줘, 차.
어, 차 줄게.
<laughs> 목말라, 목말라.
아, 성이 너무 멋있어.
말하도 많이 했더니 목말라.
부러워.
<laughs> 어, 하고 있었구나. 그리고 우리 수박 같은 메론 있잖아, 봐.
아, 메론 있어, 메론.
어.
우와!
어유.
우와.
와.
맛있으숑.
닭살 하루.
부부의 하루.
<laughs> 저 열심히 살았어요. 인생을 진짜 열심히 살았는데 앞뒤도 안 보고 내 몸이 망가지는지도 모르고 그냥 열심히 살면 되겠다는 생각에 어, 열심히 그냥 살았어요.
아,
근데 어느 날 딱 이렇게 돌아보니까 내 몸이 만신창이가 된 거예요.
아,
그래서 한 군데 두 군데가 아니라 뭐 목도 디스크가 걸렸다고 하지, 뭐 허리도 아프다고 하지, 또 뭐 발목 관절염도 있다 하지.
응, 응.
더 큰 것은 이제 류마티스 관절염이었어요. 다른 것들은 조금 좀 견딜 수 있는 그런 고통이었는데 류마티스는 이 마디마디가 상상을 초월할 만큼 아파요. 뼈마디가. 제가 그때 아팠었는데 태권도를 또 하, 했었고 척추도 이렇게 막 이렇게 어, 그 회원들 맞춰주기도 하고 그렇게 한다는 소문을 제가 들었어요. 그래가지고 소개를 받았는데 딱 저를 보더니 뭐 이거 아무것도 아니라면서 뭐 평생 주치가 되고 싶다 뭐 이런 식으로 말하는 거예요.
아, 첫, 첫 만남이에요?
<laughs> 예, 예.
어,
처음에 저는 그냥 소개로 해가지고 아프다 하니까 뭐냐면 그때는 그런 마음이 아니었고 그냥 평생 내가 이거 좋아질 테니 걱정하지 마라. 이건 아무것도 아니다.
아,
그런 의미에 평생 내가 주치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말을 한 거예요. 근데 이제 그 말에 딱 저는 희망이 확 생긴 거죠.
완전
그래서 이제
어, 류마티즘 걸리고 나서 만나신 거예요?
예, 걸리고 나서 안 걸렸으면 안 만났어요.
어, 진짜?
<laughs> 걸리고 나서 만났어요.
어.
근데 만났는데 산에서 막 독 닦고 내려온 사람처럼 그런 느낌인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아, 이 사람한테 의, 의지를 좀 해야 되겠다. 그냥 뭐 이게 도와준다는데 완전히 저는 절망적이었거든요. 어, 이제는 어떻게 하나 막 너무 불안하고 그런 상태에서 그런 희망을 주니까 저 사람을 의지해야 되겠다 이런 마음이 들어서 이제 아, 음, 필요한 게 뭐냐.
음, 완전 다르네.
그럼 내가 받은 만큼 너한테 주겠다. 이제 그랬더니 아, 필요한 건 별로 없다.
음,
또 이렇게 말해가지고 제가 이제 그때부터 이제 일주일에 한 번인가 이게 만나가지고 이렇게 힐링을 하다가 어, 나중에 이제 지금은 이제 같이 사는 사람이 돼버린 거예요. <laughs> 네.
아.
근데 장모님이 뭐라 그랬더라? 장모님이 별로 안 좋다고 이 사람 왜 만나냐고.
어, 이 사람 왜 만나냐고, 왜 그 많은 사람들 중에 이 사람이냐면서 막 안 된다고 하지 말라고 막 그러시는 거를 어머니, 엄마 나는 이게 낫고 싶어, 병이 낫고 싶어, 병을 이걸 아무것도 아니라 그러고 힐링을 해주고 해준다고 그러더라.
음,
이제 그런 말 한 거예요.
나중에.
나중에는 어머니가 우리나라 국보래요. 그 사람이 우리 국보 일 호.
아, 진짜요?
어, 우리나라 국보 일 호라고 하고 그 다음에 돌아가면서 하는 말이 세계 국보니까 혜영아 너 참 잘해라 이러고 유언으로 하고 돌아가셨어요.
아,
아, 너무 아름답다.
잘해야 된다. 이런 사람 없다.
네, 진- 진짜?
너만 사랑하고 너만 아낀 사람 없다.
물, 물 좀 리필 좀 해올게.
진짜,
리필.
응.
진짜 완전 sweet.
그런 사람이었어요.
아.